아, 자기야. 아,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내가 오늘 데이트 코스 다 짜놨단 말이야.
어머, 자기야, 진짜?
그럼 먼저 케이크 맛집 가서 달달하게 속 좀 채우고 신상으로 나온 햄버거도 먹고, 어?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탕탕 후루후루 <laughs> 한 두 개 정도 먹어야지. 어때?
아, 너무 달다. 달아. 아직도 입이 달아.
아, 진짜 맛있었다. 아, 오늘 데이트 대성공이야, 자기야. <laughs> 아, 나 너무 행복했어. <laughs>
어, 그래. 자기가 행복했으면 됐어.
아, 자기야, 우리 다음에 또 달달한 거 먹으러 가자. 알겠지? <laughs>
설마 지금 바로 자는 거야? 양치질은 했지?
아, 귀찮아. 오늘 하루만 그냥 걸를래. 나 너무 졸려.
아니, 자꾸 양치질 안 하니까 잇몸에서 피나고 그러잖아. 단 거 먹고 양치질은 기본이지.
아, 몰라, 몰라. 아유, 그만, 그만. 아, 내일 아침에 할게. 아, 잘 자, 자기야. 아, 아우, 이거 아픈데? 아, 피도 많이 나고 이거. 지금 진짜 치과 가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치과 가면 무서운데. 아우, 어떡하지? 평소 양치질을 자주 하지 않다가 잇몸이 상한 20대 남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오늘 활기찬 클리닉에서는 풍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활력 넘치는 인생을 위해 활기찬 클리닉 함께 하시죠.
네, 오늘은 풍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유철기 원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우리 사연에서 남성분이 이 피를 보이시더라고요. 아마 그게 풍치가 아닐까 하는 의심이 되는데요. 정확히 풍치란 무엇인가요?
네, 풍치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바람이 불어도 치아가 흔들리고 아프다 그래서 풍치인데요.
오, 네.
풍치는 치주질환입니다. 치주질환 중에 흔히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성인의 80% 정도가 앓고 있는 아주 흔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80%.
또 이제 듣기로는 이게 또 정도에 따라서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이렇게 나뉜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러면 각각 좀 증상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네, 이제 치은염 같은 경우는 비교적 가볍게 나타나는 회복이 빠른 형태의 치주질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잇몸에 국한되어서 나타나는 형태를 말합니다.
어.
이제 치은염 같은 경우는 세균에 의한 염증 반응으로 일어나게 되는데요. 잇몸의 상부에서만 존재하게 되고
네.
음.
양치질을 하거나 치실질을 할 때 피가 많이 나게 됩니다. 이게 보통 치은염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 네.
네.
이 치은염이 진행이 돼서 치주염으로 가게 되면 잇몸과 잇몸뼈 주변까지 염증이 진행이 돼서
네.
네.
잇몸 주변의 뼈를 손상시키고 그리고 지탱하는 조직들을 손상시켜서 흔들리게 되고 결국 치아 상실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네.
치주염 같은 경우에는 잇몸이 쉽게 붓고 피도 많이 나고 그리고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식사를 할 때 아프게 되고요.
네.
이것이 진행되면 치아 상실까지 가게 되는 상황인데요.
네.
보통 이제 치주염 증상에서는 가만히 있어도 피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네. 네.
네.
저희가 이제 사진을 보면 첫 번째 건강한 치아의 잇몸 같은 경우는 핑크색을 띠고 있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붉은색을 띠게 되면서
아. 네.
오.
양치를 하게 됐을 때 피가 나게 되고요.
네.
이것을 방치했으면 이 잇몸에 있는 염증들이 점점 치아와 잇몸 사이로 파고 들어가면서 점점 잇몸을 둘러싸고 있는 치조골을 녹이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치아가 흔들리고 결국은 발치까지 가게 되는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또 요즘 무엇보다 이 풍치 환자가 증가하는 추세라고 들었는데요. 또 연령대별로 특징이 있을까요?
네, 이제 풍치 같은 경우에는 연령과도 관계가 좀 깊은데 20세 이후에서는 과반수 이상이, 그리고 35세 이상에서는 4명 중에 3명꼴, 그리고 40세 이상의 장년층이나 노년층에서는 80에서 90% 이상이 잇몸 질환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우와. 네. 네.
네.
이는 이제 스트레스나 흡연, 아니면 식습관, 그리고 음주 같은 구강 환경이 좋지 않은 환경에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젊은 층들도 점점 치주 질환에 많이 노출이 되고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임신 중이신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호르몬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어.
네.
치주 질환에 쉽게 노출이 되고 임산부의 45% 이상에서는 임신 중에 치주 질환을 겪은 적이 있다고들 하십니다.
아. 어.
뭐 임산부뿐 아니라 뭐 아동부터 이제 중년까지 이렇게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가지고 좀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그러면 왜 이 풍치가 생기는 건지 그 원인을 좀 정확히 알고 싶거든요. 풍치는 왜 생기는 걸까요?
네, 우리가 음식을 먹고 입안에 있는 음식 잔사에 세균이 붙기 시작합니다.
네.
어.
이것을 세균막, 즉 플라그나 치태라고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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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치태들이 풍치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네.
이 치태들을 제거하지 않고 그대로 두게 되면 점점 단단해지는 치석이 되는데요.
어.
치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양치질을 한다고 해서 제거가 되지도 않고
아.
네.
치석은 또 겉표면이 굉장히 거칠거칠하기 때문에 세균이 더 쉽게 달라붙습니다.
네.
아.
이렇게 세균이 점점 달라붙게 되면 치아와 잇몸 사이에 아주 좁은 치은 열구라고 하는 좁은 폭이 있는데요.
네.
저 사진에서 보면 빨간색 잇몸에 염증이 있는 잇몸과 치아 사이에 치주낭, 치은 열구라는 곳이 있는데 저곳으로 점점 세균이 파고 들어갑니다.
오. 네.
점점 파고 들어가면서 치아와 잇몸을 점점 분리시키게 되고요.
네.
그럼 더 밑으로 파고들어서 치조골, 즉 잇몸 뼈를 많이 녹이게 하고요.
네.
네.
이렇게 되면 점점 잇몸 뼈가 가라앉아서 치아가 흔들리게 되는 심한 치주염이 되게 됩니다.
아. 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단백질이나 비타민 같이 영양소 부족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임신하거나 당뇨 같이 호르몬의 변화라든지 흡연 같은 경우에도 치주질환을 아주 쉽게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네.
사진을 보기만 해도 너무 아픈데요. 그렇다면 병원에 갔을 때 치료는 어떻게 하나요?
풍치로 이제 치과에 오시게 되면 치은염이냐 치주염이냐로 우선은 보게 되고요.
네.
네.
치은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인을 제거해주면 사진을 보면 이렇게 빨갛게 발적이 된 부분인데요.
네.
이런 부분은 플라그와 치석들, 치은 위에 있는 치석들 때문이기 때문에 스케일링으로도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근데 치은염을 방치해서 치주염으로 간 경우에는 잇몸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네.
이 잇몸 치료는 제일 첫 번째는 스케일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이 다음에는 잇몸 속에 있는 치석과 세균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마취를 진행하게 되는 잇몸 치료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도 이 치아 사이가 좀 많이 벌어진 느낌이 좀 보이네요.
네, 잇몸이 많이 가라앉고 치아가 점점 길어져 보이게 되죠.
아, 그러면 이렇게 좀 풍치를 방치했다가 이게 너무 심해진 경우에는 이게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수술적 치료는 좀 어떻게 진행됩니까?
아.
네, 풍치 같은 경우는 심하게 되면 통증도 많이 있고요.
네.
잇몸에 염증이 많기 때문에 치아가 많이 흔들리게 되고 고름도 나오게 됩니다.
네. 아, 고름까지요?
오.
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잇몸 치료, 즉 잇몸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와, 이에서. 네.
네.
스케일링이나 잇몸 치료를 1차적으로 시행을 한 후 마취를 하고 잇몸을 절개를 해서 치아와 치조골 사이에 있는 염증을, 깊숙이 있는 염증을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 그리고 다시 꼬매주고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네.
이 과정을 거치고도 회복이 안 될 정도라면 그때는 발치, 이를 뽑아야 됩니다.
발치.
아, 그렇군요. 이 수술을 진행했을 때 그러면 이 낫기까지 회복 기간이 얼마나 될까요?
보통 치은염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링을 진행을 한다 그러면 수일 내로 충분히 좋아집니다.
네. 어.
근데 치주염이 초기냐 중기냐 말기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네.
네.
초기나 중기 같은 경우에는 스케일링을 하고 일주일 후에 잇몸 치료를 시행하게 되는데, 잇몸 치료를 시행하고 일주일에서 2주 정도면 잇몸이 어느 정도 회복을 하게 됩니다.
음. 음.
하지만 중기가 넘어간 상황이라면 치료만 했을 때 회복이 되는 속도가 굉장히 더디게 되고 생활 습관이나 양치질 관리도 동반을 해야 잇몸이 더 좋아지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또 풍치 치료 이후에 체계적으로 잇몸을 또 잘 관리를 해야 할 텐데요. 이후 사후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이제 풍치를 예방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은 잇솔질인데요.
네.
제가 오늘 올바른 칫솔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모델을 갖고 왔습니다.
네.
아.
우선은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은 칫솔 선택부터 잘 하셔야 돼요.
오.
우선은 치아의 어금니 2개에서 2개 반 정도를 덮을 수 있는 칫솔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고요.
네.
칫솔을 선택하실 때 강한 모보다는 부드러운 모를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너무 자극이 되면 안 되군요.
그렇죠. 너무 강하게 되면 잇몸에 상처를 주기가 쉬워요.
아.
아, 네.
아.
염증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강한 모로 잇솔질을 하면 상처가 나고 피가 나고 또 다시 염증이 재발이 됩니다.
네. 음. 네.
저희가 예전에 회전법을 많이 알려드렸는데요.
네.
그렇죠.
쓸어 올리고 쓸어 내리듯이 잇몸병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바스법을 많이 설명을 드립니다.
네. 바스법 저희 한번 배웠죠?
네, 같이 배웠었는데요. 치아와 잇몸 사이에 칫솔을 45도 정도로 대고 아주 약한 진동을 주는 겁니다.
네.
아주 약한 진동을 주고 옆 치아로 가서 또 진동을 주고 또 옆 치아로 가서 진동을 주고.
음. 네. 음.
주의할 사항은 잇몸에 피가 날 정도로 세게 누르거나 세게 진동을 주는 것이 아니고
네.
네.
가볍게, 아주 가볍게 진동을 주시는 것이 바스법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어.
음.
또 이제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방법은 치실하고 치간칫솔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치실.
치실하고 치간칫솔은 이하고 이 사이를 깨끗하게 닦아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네.
사용법이 조금 귀찮고 번거롭다고 해서 사용을 잘 안 하시는데 그래도 취침 전에 꼭 한 번씩 사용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맞아요. 네.
네.
세균막에서 치석으로 진행된 경우에는 아무리 양치질을 잘해도 제거가 잘 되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치과에 내원을 하셔서 반드시 스케일링도 하시고 정기검진을 하셔야 치주염이 진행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 저는 또 이제 문득 궁금한 게 이제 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스 칫솔질을 하라고 하셨잖아요. 혹시 그 전동 칫솔을 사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전동 칫솔 같은 경우에는 기계적인 힘을 이용해서 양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동 칫솔을 사용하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은 너무 강하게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네. 아.
우리가 칫솔을 이렇게 잇몸에다 댈 때 너무 세게 대는 경우에는
네.
네.
기계적인 힘은 우리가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잇몸에 상처가 쉽게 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치주염이 좀 심하신 분들은 사실 전동 칫솔보다는 칫솔모가 두 줄로 된 두 줄모를
어.
음.
사용하시면서 바스법을 사용하시는 것을 권유해 드립니다.
네.
네.
주위에 이렇게 분노의 양치질이라고 하죠.
많이 빡 강하게.
이렇게 빡빡해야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 방송 보시고 부드럽게 양치질 하셔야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지금 그 실시간으로 우리 시청자분께서 좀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네.
한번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우리 내사랑 체리님께서 저도 이거 생각해봤는데 탄산음료 마시고 바로 양치질하면 풍치가 생긴다고 하는데 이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셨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네.
요즘은 이제 뭐 탄산 음료도 있고 탄산수도 있고
네.
네.
이렇게 탄산이 들어간 경우에는 입속의 환경을 산성으로 변화시켜주기 때문에 탄산음료, 탄산이 들어간 음료를 먹고 바로 양치질을 하게 되면 치아의 마모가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탄산 음료를 드신 다음에는 바로 양치질을 하시는 것보다 차라리 깨끗한 물로 입안을 한번 헹구시는 것이 좀 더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헹구고.
그렇군요. 한 분 더 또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우리 고라니님께서 임플란트 치아도 풍치가 생길 수 있나요?
네.
물어보셨습니다.
고라니도 임플란트를 하나 봅니다. <laughs> 네.
네, 요즘에는 임플란트가 굉장히 대중적인 치료가 되었기 때문에 임플란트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네.
임플란트에서도 풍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도 결국은 치아와 똑같은 형태를 띠고 있고 그 주변을 잇몸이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주변의 잇몸에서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임플란트의 뿌리까지 진행이 된다 그러면 똑같이 치은염이 발생을 하고 치주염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임플란트도 풍치가 생길 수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임플란트는 더 관리를 세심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즉석으로 시청자분들의 또 실시간 질문까지 답변해 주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강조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남겨주시죠.
네, 풍치는 누구나 쉽게 앓을 수 있고 또 너무 가볍게 넘기면 치아가 많이 안 좋고 소실되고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치과에 꼭 내원하셔서 구강 검진도 받으시고 스케일링도 하시면서 건강한 잇몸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활기찬 클리닉 풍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 말씀 주신 유철기 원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